안녕하세요, papa's camping입니다. 자, 오늘은요, 요 앞에 보이는 트랩 오버랜드의 X 테이블이라는 거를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저께 캠핑하는 동안에 잘 썼고요. 어, 그냥 집에 갈라 하다가 예, 요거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트랩 오버랜드, 이 브랜드를 아시는 분은 있고 또 모르시는 분은 모를 건데, 우리가 캠핑을 하다 보면 백패킹, 오토캠핑 이렇게 나뉘잖아요. 근데 그 오토캠핑 중에서도 차 위에 텐트를 싣고 다니는, 예, 그런 overlanding 쪽이라든지 그쪽 분야로, 차박은 아니지만 차 위에 이제 텐트를 치는 거죠. 그쪽 분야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해외 수출도 많이 하고 있고, 제가 이 브랜드를 알게 된 거는 작년쯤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의자를 출시를 하셔가지고 한번 보내줘서 사용해 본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렇게 아주 가벼운 경량 테이블을 또 출시를 했더라고요. 출시한 지는 조금 지났고, 예, 저는 약간 늦게 받은 편입니다. 이미 유튜브에서 소개가 몇 차례 된 적이 있어요. 높낮이가 일단은 조절이 돼요. 장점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예, 그리고 옵션에 따라서 뭐 추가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지만 IGT one unit, 어, 끼울 수 있는 부품도 있고, 그냥 일반 상판도 있고, 모서리 세모 상판도 있고, 그래서 확장성이 쭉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랜턴 행어 같은 것도 있고요. 자, 일단 부속품들을 한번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요게 일반 테이블, 요게 그냥 확장 테이블. 확장 테이블은 사이드에 이렇게 끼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도 끼워져요. 방향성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상황으로 만들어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보면 아시겠죠? 예, IGT 기기가 들어가는 one unit, 구멍이 뻥 뚫려 있는 프레임입니다. 자, 요것도 추가 구매 상품들이에요. 자, 그리고 자, 요게는 테이블이죠. 자, 요 테이블을 옆으로 싹 이렇게 치워놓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테이블이 이름이 X 테이블이란 게 아마 다리의 모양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엄청 가볍고요. 그리고 알루미늄 소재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리는 어, 일체형이라서 자, 다 사용을 했다. 그러면 꺾어서 이렇게 안으로 제껴주면 이렇게 하고 하면 끝납니다. 전용 가방도 제공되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상판에 기스 나는 게 좀 싫다 하시면 가방에 넣고 다니면 되죠. 사용하실 때는 가볍게 꺼내서, 제가 이거를 설치를 하는 시간을 세팅할 때 걸리는 시간을 한번 체크를 해봤거든요. 얘 하나 세팅하는 데는 한 오 초 내에 끝나요. 정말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뽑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놓으면 끝나거든요. 자, 이게 좌식 모드입니다. 어저께 텐트 안에서도 얘를 좌식으로 한번 써봤어요. 좌식 모드도 있고, 그 다음에 다리는 높이 조절되는 다리거든요. 이렇게 뽑아서 이 제일 높은 높이로 한번 조절을 해 볼게요. 자, 요게 제일 높은 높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놓으면 이렇게 다리도 밑으로 쑥 넣어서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높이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높이는 한 사십 정도에서 사십오가 가장 편하잖아요, 캠핑에서는. 여기 마디가 있으니까 얼마든지 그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테이블이 만약에 하나 더 있다 그러면 얘를 사이드로 놔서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놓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놔서 그냥 사용을 해도 되고, 중간에 프레임 요 판, 상판이 있으니까 얘를 또 이렇게 끼워 가지고 좀 더 넓게 확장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저는 뭐 모서리 부분의 삼각판은 굳이 필요가 없어 가지고 그것까지는 제가 이제 협찬받을 때 요청은 안 드렸는데 뭐 그렇게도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다녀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자, 얘를 드러내고, 자, 여기는 이런 버너 같은 것들을 넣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네 명 정도가 여기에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자, 방향을 이렇게 길쭉하게 놓고 싶지 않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널찍하게 예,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면 한 팔십에 육십 정도 나오는, 예, 굉장히 커요. 이렇게 사용을 하면 굉장히 널찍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음, 꽤 괜찮아요. 이렇게 마주 앉아도 되고, 이렇게 네 명 앉아도 되고, 널널하게는 두 명이 앉아도 되고, 꽤 넓은, 예, 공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이 하나가 한 오만 원대 정도 하거든요. 테이블 오만 원대면 굉장히 저렴한 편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가 필요에 따라서 아이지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고, 물론 아이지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려 그러면 테이블이 두 개가 필요하고 이렇게 구성을 하면 십만 원이 넘어가기는 하겠지만 굉장히 합리적인 구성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얘는 높이가 좌식도 되고 입식도 되니까 뭐 차박하시는 분들은 차 안에 낮은 모드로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텐트 안에서 좌식하는 분들도 좌식 모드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바깥에서 사용할 때는 높이를 최대한 높게 해서 사용하거나 사십으로 사용을 하거나 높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괜찮죠. 얘가 그 트랩 오버랜드의 제품들이 강점으로 내세운 것 중에 하나가 내하중을 내세우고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의자를 협찬받았을 때도 의자의 내하중이 굉장히 높은 편이었어요. 얘도 보니까 이백 몇십 킬로가 넘어가던데 내하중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위에 올라가서 풀쭉풀쭉 뛰거나 얘를 의자 대신 앉아버리면 안 되겠죠. 음. 자, 이런 랜턴 행어도 예, 옵션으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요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그 랜턴 행어하고 그냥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해서 간단해요. 자, 이렇게 해서 랜턴 행어도 쓸 수 있는데 이게 높이 조절은 안 됩니다. 중간에 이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 높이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죠. 요게 높이 조절이 좀 되는 형태로 이렇게 나사식으로 만들었으면 좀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어쨌든 여기 사이드에다가 이렇게 달아 가지고 어, 랜턴으로 쓰시면 딱 좋습니다. 어저께 저도 사용할 때 예, 랜턴 골재로 하나 걸어가 사용했는데 충분하게 예, 광량도 잘 나오고 어, 두 명이서 있기에 딱 좋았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어, 최종 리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간단합니다. 집에서, 집에서 쓰기도 좋아요. 우리 밥상 같은 개념으로 야외에서 쓰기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상판 프레임 뭐 하나 정도 딱 들어가면 여기가 딱 맞아요. 그리고 요거 행어까지 해서 상단 부분이 찍찍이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 이상 테이블이 들어가면 이 찍찍이가 잘 안 닫힙니다. 어. 요거를 왜 찍찍이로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찍찍이 처리가 돼 있는 가방이에요. 자, 이 브랜드가 항상 이렇게 튼튼하게 만드는 거를 항상 포커스로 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할 때 있어서 저는 사실 뭐 내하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뭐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뭐 제품을 쓸 때 털썩털썩 앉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몸무게가 엄청 많이 나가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품에 그렇게 무리를 안 주거든요. 근데 이런 의자라든지 이런 테이블을 쓸 때 뭔가 엄청나게 무거운 물건을 올리진 않고 뭐 턱 하고 놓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내하중이라는 게 좀 높으면 좋기는 하지만 뭐 좀 우리가 주의해서 제품을 쓰신다면 예, 그렇게 뭐 안전상으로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하중은 숫자는 높으면 좋지만 뭐 실제로 캠핑용품을 사용할 때 뭐 중요한 수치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의자나 야침 같은 거는 좀 중요한데 테이블이야 뭐 이외에 무거운 걸 올려봐야 얼만큼 올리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수치는 높은 게 좋다. 근데 그것 때문에 뭐 가격이 엄청 또 비싼 건 아니니까 뭐 그런 부분들은 장점이라고 보고요. 저는 일단은 경량이니까 핸들링이 되게 편하잖아요. 가벼워서. 그리고 의자를, 그리고 테이블을 사용할 때 뭐 다리를 조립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없이 그냥 척척 펼치면 되니까 그런 부분도 상당히 장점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 옵션 같은 것도 충분히 나와 있죠. 한 세 종류 정도의 옵션들이 나와 있으니까 필요에 따라서 더 구매하셔가지고 테이블을 단체로 캠핑할 때는 길게 배치를 하고 뭐 테이블을 계속 사면 더 연장이 되는 거니까요. 또 솔캠이라든지 커플캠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캠핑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좀 가볍게 사용할 수 있고 두루두루 좌식도 되고 입식도 되고 한 번에 되는 그런 좀 경량화된 테이블을 쓰고 싶다, 난 무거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고 좋은 제품이고, 그리고 캠린이부터 이제 캠핑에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까지 두루두루 잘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까지 타프 오버랜드에서 나온 X 테이블에 대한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도 새로운 제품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